매일 새벽 6시에 일어나고 날씨가 어떻든 공원 세 바퀴를 걸었습니다. 저녁에는 아내와 동네를 산책하며 시간을 보냈고 건강식품도 꼼꼼히 챙겨 먹었습니다. 술이나 담배는 평생 멀리했죠.
그런데도 어느 날 갑작스럽게 이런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
어르신, 이건 심각합니다. 지금 바로 큰 병원으로 가셔야 해요.
작은 의원의 원장이 검사 결과를 보며 긴급하게 말했습니다. 72세 정현우님은 평생을 건강하게 살았다고 자부했지만 하루아침에 시한부 선고를 받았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그가 믿어왔던 생활 습관들이 오히려 그의 건강을 해쳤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런데 1년 후 그는 20년은 젊어진 몸으로 마라톤을 완주했습니다. 비결은 단 하나였습니다. 평생 해오던 6가지 습관을 바꾼 것뿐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나는 매일 운동하니까 괜찮아. 건강식품도 잘 챙겨 먹고 있는데 나는 절대 그렇게 되지 않을 거야. 하지만 서울대학교 노년내과 연구팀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70대 노인 10명 중 8명이 자신도 모르게 수명을 단축시키는 치명적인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습관들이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믿어온 것들이라는 점입니다. 이 습관들로 인한 건강 악화는 70세 전후로 급격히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정현우님의 사례처럼 지금이라도 이 습관들을 바로잡으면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혹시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빈속에 운동하고 계신가요? 매일 여러 종류의 건강식품을 챙겨 드시나요? 이런 습관들이 실은 여러분의 건강을 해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국내 최고의 노년내과 전문의들이 경고하는 70대 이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6가지 치명적인 습관과 그 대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바로 정기 건강검진입니다. 건강검진의 중요성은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 72세 정현우님의 사례에서 보듯이 검진을 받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가 평생 건강을 위해 이렇게 했었는데 왜 하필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긴 걸까? 정기적으로 검진도 받고 술, 담배도 하지 않았는데.
최근 발표된 노년내과 연구 결과에 따르면 70대 어르신 중 92%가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절반 이상이 중요한 검사 항목을 놓치고 있다고 합니다. 더욱 문제는 검진을 받았다는 안도감에 위험한 증상을 지나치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76세 박영자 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건강검진을 매년 꼬박꼬박 받았어요. 그런데 심각한 심장질환이 숨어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그때 제대로 된 검사를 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이는 검진 시기와 검진 항목의 선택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국민건강보험공단 통계에 따르면 70대 이상 어르신의 80%가 적절하지 않은 시기에 검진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70대에는 봄과 가을로 나눠 검진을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은 계절의 변화에 민감하므로 여름이나 겨울이 시작되기 전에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울대학교 노년내과 김 교수는 강조합니다.
계절이 바뀔 때 면역 체계도 크게 변화하기 때문에 이 시기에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기본 검진 외에도 다음 세 가지를 꼭 추가하셔야 합니다. 첫째, 골밀도 검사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6개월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받으셔야 합니다. 둘째, 심장 초음파 검사입니다. 셋째, 인지기능 검사입니다. 이 세 가지 검사만 추가해도 위험 질환의 90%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건강검진 전날 특별히 일찍 잠들거나 음식을 제한하는 등 평소와 다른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평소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검진 3일 전부터는 평소처럼 생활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한 결과를 얻는 방법입니다. 또 하나 흔히 하시는 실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일찍 공복 상태에서 검진을 받는데 이는 특히 70대 이상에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전 10시에서 11시 사이에 검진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정확한 결과를 얻는 데 유리합니다. 이 시간대는 우리 몸의 호르몬이 가장 안정적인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건강검진 방식을 이렇게 바꾸고 나서야 심각한 심장 질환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아찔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변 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건강검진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대로 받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요. 여러분도 부디 저처럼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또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검진 결과 이후의 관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결과지를 받고 이상 없음만 확인하시는데 실제로는 경계치에 있는 수치들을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 특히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는 정상이더라도 수치가 점차 상승하고 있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에 하시는 운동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아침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는 속담을 믿고 계시죠. 하지만 70대에는 이 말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한양대학교 노인의학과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70대 이상 어르신 중 새벽 운동을 하시는 분들의 심근경색 발생률이 일반 어르신보다 3배나 높다고 합니다.
그땐 정말 몰랐습니다. 매일 새벽 5시면 일어나 빈속에 등산을 다녔어요. 건강에 좋을 거라고 믿었는데 나중에 알았죠. 그게 제 심장을 망가뜨리고 있었던 거예요. 정말 후회가 됩니다.
새벽 시간대의 공복 운동은 70대 이상 어르신들에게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대에는 혈압 조절 호르몬이 불안정한데 공복 상태에서 무리한 운동을 하면 심장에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75세 김순자님의 사례도 참고할 만합니다.
매일 새벽 공복에 걷기 운동을 하다가 어지럼증으로 쓰러진 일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큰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이후 검사에서 심각한 저혈당 증세가 발견되었죠.
그렇다면 아침 시간대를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전문의들은 아래와 같은 방법을 권장합니다. 첫째, 기상 시간을 오전 7시 이후로 미루세요. 새벽에 일어나면 생체 리듬이 깨지고 면역 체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기상 후 바로 물 한 잔을 마시고 10분간 천천히 몸을 깨우세요. 침대에 앉아 발끝과 손가락을 움직이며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아침 식사는 기상 후 1시간 이내에 하세요. 특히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드시면 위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넷째, 운동은 오전 10시에서 11시 사이에 하세요. 이 시간대는 체온이 가장 높고 관절이 유연해져 부상의 위험 없이 운동할 수 있습니다.
예전엔 새벽 운동이 좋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작년부터 아침 루틴을 바꾸고 나니 아침마다 몸이 가볍고 하루가 훨씬 활기찹니다. 특히 여유를 가지고 준비하다 보니 어지러움증도 사라졌고요.
여기서 특별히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화장실에서는 절대 힘을 주거나 오래 앉아 계시면 안 됩니다. 아침 시간대에 과도한 힘주기는 뇌출혈이나 심혈관계 사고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대신 창문을 열고 맑은 공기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세요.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과 마음을 깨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중요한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정신건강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면 우울해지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이제 늙었으니 기억력이 떨어지는 게 정상이지. 하지만 최근 서울대학교 정신건강의학과 연구 결과는 이런 통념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70대의 정신건강이 60대보다 더 좋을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그때 제가 얼마나 우울했는지 아세요? 하루 종일 방에만 있었어요. TV도 안 보고 전화도 안 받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피했죠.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다 잘못된 습관 때문이라고.
가장 위험한 것은 혼자만의 시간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 8시간 이상을 혼자 보내는 어르신들은 치매 발병 위험이 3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특히 놀라운 사실은 매일 30분 이상 다른 사람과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우울증 예방 효과가 약물 치료와 비슷하다는 점입니다. 꼭 자녀나 가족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82세 김영희님의 좋은 사례를 들어보시죠.
전 매일 아침 시장에 가서 상인들과 이야기를 나눠요. 채소 살 때도 이것저것 물어보고 가끔은 레시피도 공유하죠. 그러다 보니 어느새 친구가 되어 있더라고요. 요즘은 그게 하루의 낙이에요.
그렇다면 정신 건강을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의들은 다음과 같은 방법을 권장합니다. 첫째, 매일 아침 오늘의 할 일 세 가지를 정하세요. 아주 사소한 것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화분에 물 주기, 동네 한 바퀴 돌기 같은 것이요. 둘째, 하루에 한 번은 꼭 집 밖으로 나가세요. 비가 오면 마트에 가거나 날씨가 추우면 실내에서 산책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매주 한 가지씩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보세요. 이번 주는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는 법을 배워보고 다음 주는 새로운 요리를 해보는 거죠. 특히 중요한 것은 아침 정신건강 체조입니다. 창문을 열고 맑은 공기를 마시며 큰 소리로 오늘의 날씨를 읊어보세요. 오늘은 날씨가 참 좋구나. 혹은 비가 오네. 집에서 차 한잔 하면 좋겠다. 이렇게요.
처음엔 창피했어요. 혼자서 중얼중얼거리는 게. 그런데 이제는 습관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 아침부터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요즘은 아내도 저랑 같이 하고 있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건망증이 심해졌다며 스스로를 자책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책이 오히려 기억력을 더 나쁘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제 네 번째로 중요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의 체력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바로 운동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운동은 적게 해야 한다. 격한 운동은 피해야 한다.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최근 국립노화연구소의 발표는 이런 통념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70대 이후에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운동해야 하며 근력 운동의 강도도 높여야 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전엔 운동이라고는 고작 아침 산책이 전부였어요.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나이 들면 다 그런 줄 알았죠. 그런데 알고 보니 운동이 부족해서 생긴 증상이더라고요.
운동 부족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나요? 하루 4시간 이상 앉아있는 어르신들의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일반 흡연자보다 더 높다고 합니다. 운동 부족이 흡연보다 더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83세 최병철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실까요?
처음엔 헬스장 가는 게 창피했어요. 저 나이에 무슨 하는 시선들이 있었거든요. 그래도 6개월만 해보자고 시작했는데 지금은 헬스장 회원 중 제가 제일 건강하다고 하네요. 허리 통증도 사라졌고 무릎도 이제 끄떡없어요.
그렇다면 70대에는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방법을 권장합니다. 첫째, 근력 운동을 반드시 하세요. 아령이나 탄력 밴드를 이용해 하루 20분씩만 해도 충분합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이 중요한데요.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났다 앉는 동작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허벅지 근육은 일상생활의 균형과 체력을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둘째, 걷기를 속도 조절 방식으로 하세요. 3분 동안 빠르게 걷고 2분 동안 천천히 걷는 것을 반복하면 심폐 기능 강화 효과가 일반 걷기보다 3배나 높습니다. 이런 방식은 심장을 건강하게 하고 걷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셋째, 균형 잡기 운동을 매일 하세요. 양말을 신을 때 한 발로 서 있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처음엔 5초도 힘들 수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1분 이상 가능해지고 낙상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준비 운동과 운동 후 정리 운동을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70대 이후에는 관절을 미리 풀어주지 않으면 오히려 부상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요즘은 운동하기 전에 꼭 스트레칭을 해요. 처음엔 귀찮았는데 이제는 습관이 됐죠. 덕분에 운동 후 근육통도 없고 오히려 몸이 더 가벼워졌어요.
최근에는 물속 걷기나 요가 같은 부드러운 운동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운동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반드시 근력 운동을 병행해야 근감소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로 중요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인간관계입니다. 혹시 나이 들면 사람들과 만나는 게 귀찮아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이런 생각이야말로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세브란스 병원 노년내과 연구진의 최근 발표에 따르면 사회적 관계가 단절된 어르신들의 수명이 평균 8년 더 짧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흡연이나 매일 술을 마시는 것보다 더 건강에 해롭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병원에서 시한부 선고를 받고 나서는 아예 사람들을 안 만났어요. 창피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그게 독이 되더라고요. 우울증에 걸려 약까지 먹어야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였어요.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고독의 시간입니다. 하루에 6시간 이상 혼자 있는 어르신들의 치매 발병률이 일반 어르신보다 2.5배나 높다고 합니다. 더 큰 문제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자신이 얼마나 외로운지조차 인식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85세 이영숙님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처음엔 저도 몰랐어요. TV 보는 게 일상이 되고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는 게 습관이 됐죠. 그러다 우연히 복지관 댄스 교실에 나가게 됐는데 그게 제 인생을 바꿨어요. 지금은 하루라도 안 나가면 친구들이 찾을 정도예요.
그렇다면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아래와 같은 방법을 권장합니다. 첫째, 하루에 최소 3사람과는 꼭 대화하세요.
마트 계산원과 나누는 짧은 대화도 좋고 공원에서 만난 이웃과의 인사도 좋습니다. 작은 대화가 쌓이면 외로움이 줄어들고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둘째, 주 1회는 반드시 약속을 만드세요. 친구와의 산책이든 동네 노인정 방문이든 정기적인 만남은 삶의 활력을 더합니다. 셋째, 새로운 모임에 참여해보세요. 요즘 동네 복지관에는 서예교실, 스마트폰 교실, 노래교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취미를 배우면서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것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가족에게만 의존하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자녀들은 각자의 삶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친구를 만들고 독립적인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제는 아침마다 공원에서 태극권 동호회 활동을 해요. 처음엔 서툴러서 창피했는데 지금은 그분들이 제 가족 같아요. 주말이면 다 같이 등산도 가고 제 인생에 새로운 낙이 생겼죠.
최근에는 시니어 모바일 메신저 교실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멀리 있는 친구들과 소통하는 법을 배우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를 통해 옛 친구들과 다시 연락하게 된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의 마음 건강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나이 들면 스트레스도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나요? 국내 노인의학 전문의들은 이런 생각이 매우 위험하다고 경고합니다. 서울대학교 스트레스 연구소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70대 이상 어르신들의 스트레스 수치가 직장인보다 더 높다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런 스트레스가 치매 발병률을 4배나 높인다는 사실입니다.
예전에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냥 참았어요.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스트레스야 하면서요. 그런데 그게 쌓이고 쌓여서 결국 병이 됐더라고요. 잠도 못 자고 두통에 시달리고 지금 생각하면 정말 위험한 시기였죠.
특히 주목할 점은 참는 것이 가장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참으면 우리 몸에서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는데 이것이 면역력을 급격히 떨어뜨리고 각종 질환을 유발합니다. 77세 김자옥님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매일 일기를 씁니다. 처음에는 손주들 보라고 시작했는데 쓰다 보니 이게 제 마음의 짐을 덜어주더라고요.
요즘은 하루에 딱 한 페이지, 그날 있었던 일을 적는 게 제 일과가 됐어요.
그렇다면 스트레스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아래와 같은 방법을 권장합니다. 첫째, 감정 일기를 써보세요. 오늘 하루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왜 그런 감정을 느꼈는지 간단히 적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하루 중 나만의 시간 30분을 가지세요. 취미 생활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창밖을 바라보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깊은 숨쉬기를 하루 3번 하세요. 배꼽 아래까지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하고 마음이 안정됩니다. 여기서 특별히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TV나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보는 시간을 줄이세요. 특히 잠들기 전 2시간 동안은 절대 금물입니다. 부정적인 뉴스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스트레스를 높이는 주요 원인입니다.
이제는 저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생겼어요. 매일 저녁 아내와 함께 차를 마시면서 하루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는 거죠. 처음엔 어색했는데 이제는 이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순간이 됐어요.
최근에는 컬러링 북이나 원예 치료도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손으로 무언가를 만지고 가꾸는 활동이 뇌를 자극하고 긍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6가지 습관 어떠셨나요? 이제 마지막으로 정현우 님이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것이 있다는데요.
1년 전 그때 의사 선생님께서 시한부 선고를 하셨을 때 저는 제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저는 매일 아침 산에 오르고 손주들과 공원을 뛰어다닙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변화의 시작입니다. 내일이 아닌 바로 지금입니다.
여러분은 아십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어르신들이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계시다는 걸. 83세에 처음으로 수영을 배우기 시작한 김옥자님, 78세의 스마트폰 강사가 되신 박영수님, 75세의 손주와 함께 마라톤을 완주하신 이상철님. 이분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나는 할 수 있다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주인공이 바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입니다. 법륜 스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젊어서의 후회는 또 다른 도전이 되지만 늙어서의 후회는 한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세요. 그것이 비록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이제는 진부하게 들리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70대는 정말 특별한 시기입니다. 젊은 시절의 열정과 지혜로운 경험이 만나는 순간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빛나는 여러분의 시간입니다. 혹시 주변에 이 영상이 도움될 만한 분이 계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분들과 이 영상을 나누어 주세요. 한 분의 작은 변화가 많은 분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도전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